하는 오랜 음모론 수준의 이야기가
고등어찜,
조림
나돌기 시작했는데요.
고등어 조림.
그런데 이틀 뒤인 십이월 팔일 유명 온라인 커뮤니티
하고, 무.
한 마리 얼마야?
디씨 인사이드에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두 마리에 팔천 원.
사십팔 시간이라는
이거 생고등어야.
두 마리에 팔천 원?
머리글을 달린 이 글이 이제 문제되기 시작합니다.
응.
살아있었어?
어, 내가 체포된 전말을 하나씩 알려주겠다라고 쓴 글을 쓰고는 어, 내밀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글을 올리면서 커뮤니티에서는 사십팔 시간좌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아니. 근데 거기 아저씨, 어떤 아저씨가, 자- 어떤 나이 든 아저씨가 <clears throat> 자꾸 그 아저씨, 주인 아저씨랑 아는 척을 하려는 무슨 어디 소속된 분인지 뭔지, 아, 나 아는 사람 오면 좀 잘해달라고.
그런데 내용을 살펴보면 사실 온라인에서 퍼졌던 첩보와 음모론을 버무린 초안에 가까웠습니다.
아, 내 이름을 빨리 적으라고.
중에 중국 해커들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머문다면 그 장소가 선관위
아저씨 바빠 죽겠는데. 근데 그 사장님이 그래도 착하시더라.
다 들어줘.
연수원일 것이다 라는 취지의 글도 있었는데 이게 바로 중국인 간첩단 체포설의 원형이 된 것이죠.
어, 다 들어주고, 내 거 이거 자르고 있는데도 빨리 나, 내 이름을 적으라고. 내 이름 말하는 사람 있으면 좀 잘해주라고 막 이러더라고.
네, 그러니까 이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해서 쓴 온라인에 쓴 글이 시작이었다는 겁니다.
많이 사갔어, 그분이?
네, 그렇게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사왔어.
십이월 이십사일에요.
<laughs>
한 시사
묵,
음.
주간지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겉절이 김치, 오징어 젓갈,
선관위 연수원에서 실무자와 민간인 구십여 명이 갇혀 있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네.
고추 조림, 깻잎,
아, 그러니까 계엄 상황 때문에 오도 가도 못했다라는 어떤 계엄 상황을
뭐야?
그리고 막걸리 소성주.
비판하는 기사였는데 이걸 정반대로 거꾸로 인용하는 세력이 나타납니다.
자, 오늘은 고등어 조림을 해서
아, 이른바 극렬 지지자 유튜버들 중심으로 선관위 연수원 그리고 중국.
집에서
찍게 된 건데 이걸 보도까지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 스카이데일리라는 매체가.
네, 그렇습니다. 이 시기부터 스카이데일리의 보도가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칼럼 형식으로 게재가 됐는데요.
이 고등어는 생고등어여서 자반고등어는 좀 짜잖아.
중국인 해커부대 의혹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진상규명돼야 한다라는 식으로 촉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인천, 서울의 장수 막걸리 같은 인천의 소성주입니다.
조국 카톡방에서도 이 시기를 중심으로 이 가짜뉴스가 다양한 버전으로 각색되면서
생막걸리.
생고등어는
퍼져나갔는데 어, 어느 순간 중국인 구십 명이 아흔아홉 명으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안 짜. 그래서 맛있어.
그럼 이 숫자도 이렇다 할 근거는 없는 겁니까?
네, 그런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러던 중에 일월 십육일에 드디어 이 스카이데일리에서 기사 형식의 것을 처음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줌마 행색은 옷도 무슨
네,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간첩 아흔아홉 명, 주일 미군 기지로 압송됐다는
되게 이상하고, 그런데
음.
제목으로 이번에는 칼럼이 아니라 선, 어, 기사로 보도가 됩니다.
얼굴은 뺀질뺀질한 게 거의 부잣집 아- 할머니처럼 생겼어.
네. 근데 문제는 저희가 뭐 여러 차례 전해드렸지만
음.
근데
이 기사의 제보자가 유튜버, 극렬 지지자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거의 구구 유튜버처럼 말 잘해.
그렇습니다. 스카이데일리와 기사에서 어, 미군 소식통이라고 인용했던 인물은 어, 캡틴 아메리카 복장으로 유튜버 활동을 했던 안모 씨로 드러났는데요. 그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내가 정보를 수집했다고 스스로 밝힌 적도 있습니다. 통화 내용 들어보시죠.
네.
근데 혹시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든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나와 있는 소스가 없나요, 혹시?
미정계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미국 정치 갤러리, 디씨에. 제 휴민트들이 거기다 인기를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확인하면 글 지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결국에는 제보도 온라인 커뮤니티를 보고 했다라는 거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임지수 기자였습니다.
다 거짓말이야.
최근 국정원 내부 씨씨티비가 국민의힘 의원들에 의해 공개되면서 홍장원 전 차장의 증언을 문제 삼는 데 활용됐는데 한 시민단체가 국정원법 위반이라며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홍 전 차장의 동선은 공개하면서 조태용 국정원장의 동선 공개는 왜 거부하냐는 반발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세민아 기자.
조태용 국정원장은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작성한 정치인 체포 명단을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열한 시 육 분이면 홍장원 차장은 거기가 아니고 그 청사에 있는 본인 사무실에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해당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하며 조 원장의
음.
맛있지?
주장에 힘을 실었습니다. 영상엔 홍 전 차장의 모습과 함께 국정원 본청 일 층 내부와 국정원장 공관으로 향하는 길까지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이거부터 맛있어, 먹어.
법에 따라 조직과 정원, 소재지 등 대부분의 정보를 철저히 비공개로 관리하는 국정원이 공개될 줄 알면서도 내부 씨씨티비 영상을 국회에 제출한 건 이례적입니다. 국정원 건물은 밖에서 찍기만 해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말에는 드론을 띄워 국정원을 촬영한 중국인 남성이 군사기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결국 한 시민단체가 오늘 국정원 내부 씨씨티비 공개가 국정원법 위반이라며 국민의힘 의원들과 국정원 내 자료 제출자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정원이 계엄 당일 조태용 원장의 동선을 제출하라는 야당 의원의 요구는 거부해 더 논란입니다.
이거 다 이거 먹어.
음, 안 먹어, 오빠 먹어.
나 이거만 먹으면 돼.
국정원장의 상세 동선은 국가안전보장에 관한 사항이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저거 하나 더 먹어. 오빠 먹으라고 하는 건데.
조 원장의 동선은
나 고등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원장이 해외 출장 중인 줄 알고 홍 전 차장에게 대신 전화를
어.
고등어 조림, 고등어 조림 하면서.
걸었다고 한 윤 대통령 측의 주장을 검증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국정원이 선택적으로 정보 공개 여부를
응? 먹어.
음.
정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제이티비씨 윤세민입니다.
반반 먹어.
명태균 씨가 여권 주요 인사들에 대한 폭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조림이 맛있지.
오늘은 홍준표 대구시장과 최소 네 차례 이상 만났고 윤 대통령과의 만남도 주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홍 시장 측은 일일이 대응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현주 기자.
명태균 씨 측 남상권 변호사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명 씨의 주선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홍준표 대구시장이 만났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윤 대통령은 대선 후보였습니다.
그 명태균 씨는 윤석열 후보로 하여금 홍준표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하여 만남을 주선합니다.
명 씨까지 세 사람은 서울 강남에서 만났고 이 자리에서 홍 시장이 특정 인물의 전략공천을 요구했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후보에게 종로구 국회의원의 최재형 전 감사원장, 그다음에 대구 중남구 국회의원의 이진훈 전 대구 수성구청장을 전략공천해 줄 것을.
명 씨 측은 이 만남을 포함해 명 씨와 홍 시장이 최소 네 번 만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민주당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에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
명태균?
있었다는 명 씨와 지인 간의 통화 녹음을 공개했습니다.
음, 소 키우다가.
소 키운 사람이야?
무소속이던 홍 시장이 명 씨에게 복당 문제와 관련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만나게 해달라고 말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어릴 때 시골에서 소 키웠다 그러더라.
내보고 복당시키달라고 김건희 만나게. 홍 대표가 하루에 다섯 번씩 전화 왔어요, 내한테.
홍 시장은 명 씨와의 관계에 대해 선을 긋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엔 페이스북을 통해
뭐, 살코기 먹어.
이거 먹어봐.
명 대표가 한 번이라도 만난 일이 있어야 여론조작 협잡을 하든지
어, 먹었어.
막, 그래?
말든지 할 것 아닌가라며 정권 교체 후 딱 한 번 전화 받아준 건 간단한 안보 전화에 불과했다고 말했습니다. 명 씨 측의 오늘 추가 주장에 대해 홍 시장 측 정장수 대구시 경제부시장은 일일이 대응하지
응. 양념을 찍어.
양념 뭐?
않겠다며 사실관계가 확인되면 사법적 조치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양념을 이렇게.
다 흘렸다. 내가 할게.
제이티비씨 박현주입니다.
응.
네, 이런 가운데 명태균 특검법이 야당 주도로 국회 법사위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야당은 사흘 뒤 본회의에서 특검법을 강행 처리하겠다는 방침인데 여당은 대선용 특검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최연수 기자입니다.
이른바 명태균 특검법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참한 가운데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수사 대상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이십 대 대선과 지난 지방선거 및 총선 등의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을 바탕으로 개입하고 이권을 챙겼다는 의혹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특검법이
한 마리 한 거야?
응.
상정되자 회의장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두 마리, 이렇게 한 마리는 넣어놓고.
대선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수사 대상에 우리 유력한 대선 후보들도 다 포함시킬 것입니다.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것들로 수사할 수 있게 해 대선용 묻지마 광역수사가 될 거란 겁니다. 여당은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아도 대법원장이 추천한 후보자 두 명 중 연장자가 자동으로 임명되는 것, 준비 기간까지 합쳐 최대 백사십 일에 이르는 긴 기간 역시 문제로 꼽았습니다.
어, 무생채하고 섞었어. 오징어 같은 거.
이날 소위에선 상법 개정안도 통과됐습니다. 이사가 충실해야 하는 대상을 회사에서 회사 및 주주로 확대한다는 게 주된 내용입니다. 기업들이 우려해온 부분입니다.
이와 같은 법률안을 어, 통과시키면서 중도 보수의 입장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야말로 어불성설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먹어, 혼자. 다.
민주당 등 야당 주도로 법사위
야채 먹어.
음,
응?
전체 회의와 본회의를 통과하더라도 두 법안에 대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제이티비씨 최연수입니다.
거- 최상목 힘들 것 같아.
지난해 우리 방산기업들은 한국판 패트리엇이라 불리는 천궁투를 삼조 칠천억 원에 이라크로 수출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대행을
역대 세 번째 규모인데 저희 취재 결과 납품 단가에서
어쩔 수 없이 맡게 된 거 아니야?
음.
시작한 수출 참여업체 간 갈등이 지식재산권으로까지 확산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너무 힘들잖아. 이렇게 해도 뭐라고 하고 저렇게 해도 뭐라고 하고.
정부의 중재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데 무슨 일인지 박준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항공기와 미사일 등을 요격할 수 있는 지대공 미사일 체계 천궁투입니다. 구체계 업체 한화가 발사대와 레이더 등을 만들면 엘아이지 넥스원이 천궁투 체계를 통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난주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린 중동 최대 방산 전시회에서도 천궁투는 K방산이 내세운 주력 상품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팀코리아 내부 갈등으로 방산 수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해 구월 삼조 칠천억 원짜리 이라크 수출 계약을 엘아이지가 단독으로 따낸 게 발단이었습니다. 한화 측은 엘아이지가 세부 계약 사항과 조건 등을 공개하지 않고 사전 협의 없이 단독으로 계약을 맺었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반면 엘아이지는 세부 계약 내용은 기밀이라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나아가 한화가 제시한 납품 단가가 지나치게 비싸다고 주장합니다. 평행선을 달리던 양측의 불협화음은 결국 지식재산권 갈등으로까지 번졌습니다. 사정을 잘 아는 방산업계 관계자는 엘아이지가 국방과학연구소 측에 한화 측 기술이 담긴 천궁투 지식재산권을 이전해달라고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치가 인기가 뭐 없다. 그치?
엘아이지가 한화의 기술을 이전받아
아, 오늘 안 나왔네.
음, 겉절이도 빨리 먹어야 돼서 겉절이 안 먹으면은 겉절이 익으면 또 맛이 없어서 겉절이도 한 통 주셔가지고.
천궁투를 독자 생산하는 게 낫겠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한화는 비상식적 요청이라고 반발하고 있는데 엘아이지는 요청한 사실이 없다고 부인하면서 갈등만 커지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이 급히 조정에 나섰지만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정국 혼란 속에 정부가 제대로 된 중재자 역할을 못하고 있는 가운데 갈등이 장기화되면 향후 다른 수출에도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박진우입니다.
서울 용산의 국민의힘 소속
점심 뭐 먹었어?
아까
구의원이 지난 몇 달 동안
뭐 먹었어?
뷔페.
한식뷔페?
경기도 여주와 광주에서 도박판을 벌이는 걸로 보이는 영상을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나는 어제 남은 거 찌개.
해당 구의원은 친구 사이 내기일 뿐이라고 주장했지만 참가자 사이에 돈이 오가고 현장에는 돈뭉치가 놓여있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임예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녹색 모포가 덮인 책상 위로
화초치다 딱 걸린 여성 구의원이래.
아이고.
화투패가 오갑니다. 화투패를 쥔 이 여성, 국민의힘 소속 이모 용산 구의원입니다.
어떡해.
이날 오후 여섯 시쯤 시작된 판은 이튿날 새벽 한 시 넘어까지 이어졌습니다. 다른 날도 판이 벌어졌습니다. 이 의원이 누군가로부터 만 원을 건네받는가 하면 참가자 옆 바구니엔 만 원짜리 이십에서 삼십여 장이 뭉치째 담겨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해 이월 사이 경기도 광주와 여주에서 촬영됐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이 의원은 영상 속 인물이 본인이라 인정했습니다.
저 맞, 맞는데요. 이 우리 가족들이야. 이게 가족들하고 저기 저 노는 거예요. 우리 오빠네 집에서.
해명은 하루 만에 바뀌었습니다.
친구 집이에요. 거기 놀러 간 거는 제가 사실이에요. 그래서 돈거래는 안 해도 그냥 저 먹기 내기 한 거예요.
급기야 기사를 쓰지 말아달라며 구의원을 그만두겠다고까지 말합니다.
알리시면 안 돼요. 구의원 안 하고 당연하게 피해 안, 안 가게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서도 화투를 칠 때 판돈은 없었다며 돈을 건네받은 건 역시 기억이 안 난다고 해명했습니다.
아유.
함께 화투를 쳤던 이들의 주장은 다릅니다.
깜짝이야.
왜? 왜?
시커먼
이 의원은 지인들에게 거액의 도박빚을 졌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왜?
잠깐만.
됐어. 비벼 먹어? 짤 텐데.
이에 대해 이 의원은 갯돈을 넣느라
국물 좀 걷어내. 너무 짜.
안 짜, 안 짜.
생활비가 모자라 돈을 빌린 것이라 반박했습니다.
아우, 짜.
그냥 이렇게만 먹을게.
그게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서.
국물 걷어내라니까, 오빠.
천삼백팔십억이 있어요.
응.
빌린 돈은 오는 사월까지 갚겠다고도
음, 짤 텐데. 난 몰라.
짠.
말했습니다.
난 몰라.
제이티비씨 임예은입니다.
와따, 맛있다.
막바지 겨울 추위가 물러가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따뜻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인데 산불 위험은 크다고 하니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한길 기자입니다.
긴 추위가 지나고 새로운 출발을 앞둔 졸업식. 학사모를 쓴 학생들의 표정에선 다가오는 봄이 묻어납니다. 한반도로 유입된 차가운 공기가 동쪽으로 물러나면서 전국이 대체로 포근했습니다.
어제까지는 좀 많이 추웠는데 오늘은 그 날이 좀 풀려서 다행인 것 같아요. 졸업식의 열기에 절대 춥지 않습니다.
시민들은 오랜만에 두꺼운 패딩 대신 코트를 꺼내 입었습니다. 내일은 따뜻한 서풍 덕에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주말까지 평년과 비슷하거나 더 온화할 전망입니다.
짜지?
맛있어.
문제는 바짝 마른 건조한
안 짜?
먹어봐봐.
공기입니다.
나 안 먹어.
이미 지난 주말부터 메마른 곳곳에 산불이 잇따랐습니다.
나 아까 이렇게 비벼서 먹었어. 찌개에다가.
대전 실비김치보다 더 맛있다.
강원도 정선에선 축구장 마흔두 개 면적이 불에 탔고 오늘 경북 안동과 청송의 한 야산에서도 불이 났습니다.
아, 실비김치 있는데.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에
짠.
김치가 너무 부잔데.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김치만 먹어.
게다가 이번 주 내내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보여
조금씩 먹어.
응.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기 좀 주지.
뭐?
기압차가 커지면서 전국에 바람이 강하게
와우.
와우?
응.
불겠습니다.
음.
특히 지형 효과가 더해지는 강원 영동 지역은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바람이 예상되며.
아, 근데 저거 한 통 반밖에 안 돼서
아니, 이렇게 한 포기만 줘, 한 포기만.
산림청은 이달 말로 갈수록 산불 위험지수가 더 높아질 걸로 내다봤습니다.
준철이도.
정부는 산림 인접지에서 소각이나 흡연, 취사 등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줄 정도로 많지는 않아, 오빠. 우리도 보면 예전에는 대전에서도 갖고 오고 그래가지고 네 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두 통밖에 없어.
제이티비씨 이한길입니다.
준철이는 좀 저렇게. 와우는 뭐 먹나?
돌아온 비하인드 뉴스 시간입니다.
먹겠지.
정치부 이성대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자, 이 기자 첫 번째 키워드 바로 볼까요?
언니가 주는 거는.
네, 바로 보겠습니다.
음.
장동혁의 급변친, 대표적인 친한동훈계 의원이었다가 지난 불법계엄 사태 이후에 친윤계로 이동한 환승한 장동혁 의원.
와우. 가시 있지?
최근 들어서 윤 대통령 지킴이로 급부상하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 국정조사였죠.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의 최초 메모가 보신 것처럼 알아볼 수 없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 부분을 또 진화론의 기점에서 비판을 했습니다.
음. 한, 한, 한 덩어리는 해가지고 좀 남아있는데. 내일 먹어야겠어.
먼저 들어보시죠.
미나리도 샀어?
이것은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전화를 받고 받아 적은 것이 아니라 전 신의 계시를 받은 게 아니고 일 차 메모에서 나중에 정확하게 사람 이름이 기재된 세 번째, 네 번째 메모로 갔다고 하는 것은 거의 진화론에서 얘기하는 단백질 덩어리가 사람으로 진화했다는 것보다도 훨씬 더 믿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음. 좀 남은 거는 비빔밥, 비빔밥 해 먹으려고. 내일 이거 하고 그냥 간편하게 먹어야겠다. 저녁. 계란말이만 몇 개 하고.
근데 이 저 노란색 포스트잇에 적혀있는 저 메모가 홍장원 전 차장이 직접 공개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그때 당시에 여인형 전 사령관의 전화를 듣고 받아 적은 게 아니라.